면을 잘 맞추고 있는지. 그러니까 어 만약에 발리 그립 continental을 정석으로 잡고 스매싱을 할 때 계속 이렇게 잘리면서 스매싱을 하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때는 어, 내가 스윙을 해보면서 이렇게 맞는 것 같으니까 손목을 이렇게 꺾어봐요. 꺾어보면 면이 나오죠. 그러면 내가 스윙을 하면서 손목이 꺾여 나와야 돼요. 이렇게 서서히 꺾여 나와서 면을 이렇게 정확하게 맞춰야 돼요. 그래서 셀프로 앞으로 얹어서 이렇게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해서 면을 좀 만드는 걸 마인드하고 스매싱을 해보면 면이 잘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맞는 순간에도 좀 보고 있으면 면이 어떻게 나오는지도 보이는 경우도 있으니까 좀 끝까지 공 보시고. 그래서 pronation은 이제 코치님들이나 좀 배우면 좋겠죠. 선출 코치님들한테. 네, 그런 거 pronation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고 연습해서 서브나 스매싱에 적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 분 시리즈 스매싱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유월은 오 분 시리즈를 했고 칠월에는 리메이크 시리즈로 한번 생각할까 합니다. 여태 오, 육 년 전에 인기 많았던 컨텐츠를 리메이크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일단 또 기대해 주시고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